검찰이 왜 관봉권 띠지를 분실했는지 조직적인 은폐가 아닌지 국민들은 궁금합니다. 남들 다 폐기해 XX더라. 폐기는 나 몰라. 책임을 물으면 수사 중, 기억을 추궁하면 1,000건을 기억 못해. 지난 5일 국회 청문회장에 나온 검찰 수사관의 황당한 메모들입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대신해 진실을 묻는 국회 청문회에서 수사관이 청문회를 조롱하고 국민 상식을 우롱한 것입니다. 검찰이 이렇게도 뻔뻔할 수 있는 이유는 국민보다 자기 조직을 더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경고합니다. 검찰은 국민을 위한 기관이지 검찰의 기관이 아닙니다. 제 식구를 감싸기 위해 진짜 주인까지 배반하겠다는 오만방자한 태도는 검찰개혁이 절실하다는 방증일 뿐입니다. 검찰개혁은 검찰이 스스로 촉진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역시 부실수사 가능성을 지적하며 상설특검 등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철저한 진상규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상설특검을 비롯한 독립적인 수사 방안을 검토해 은폐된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국민 앞에 낱낱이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최강욱 전 교육연수원장과 관련해 피해자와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하여 더불어민주당을 대표해서 당대표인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윤리심판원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당의 기강을 확립하겠습니다.